상이라도 주고 싶은 심정인데, 이재명 대통령이 상업적 합리성이 있어야 된다라는 원칙을 달고 관세협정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다고 말하자면 버티기를 한 거죠. 아주 그 bluffing 전술로 나가고 소위 배짱 전술로, 벼랑 끝 전술로 나갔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 멋진 승리였다 이렇게 봅니다. 아주 잘 되고 트럼프의 무리한 요구에 아마 트럼프가 끝까지 느꼈을 겁니다. 너무 사무적이고 고분고분하면 깔봅니다. 깔보기 때문에 끝까지 정성을 다하고 악착같이 물고 늘어지는 맛을 보여줘야 된다. 그런 면에서 제가 끝까지 여기서 죽는다는 각오로 가서 협상을 하고 끝까지 버텨야 된다. 저도 물론 보수입니다만은 우리나라 지금 보수 진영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 아마 이재명 대통령으로서는 이 협상을 끌고 가기가 어려웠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 굉장히 그래도 성공한 거다 이렇게 보고, 이재명 대통령의 집권 육 개월에 이재명 대통령은 일단 큰 관문을 하나 통과를 했다. 이제 진실로 대통령 자격증을 받은 거다. 뭐 지금 대통령인데 제가 이런 표현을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이제 대통령이 된 거다. 이재명 대통령이 된 거다. 국민들이 인정하는, 인정 안 할 수 없는 이재명 대통령이 된 거다. 이제 이재명은 대한민국 대통령이 온전히 되었다. 이런 평가를 해주고 싶은 그런 기분을 저는 느낍니다.